네, 여기는 당연히 크리스천 구역입니다. 기독교인 구역. 네, Christian Quarter입니다. 네, 여기는 Muslim Quarter입니다. 무슬림 구역입니다. 네, 여기는 Armenian 정교 quarter입니다. Armenian 구역입니다. 예, 전 개인적으로 아르메니아 정교 구역을 좀 좋아합니다. 아늑하기도 하고 되게 그 뉘앙스가 있어요. 뭔가 걸을 때 아주 상쾌해지는 거. 다른 구역도 마찬가지인데 여기만의 뉘앙스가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Old City 내의 유대인 구역입니다. 여기는 Jewish Quarter입니다. 네, 알다시피 알-악사 Mosque, The Dome of the Rock. 네, 이거 통벽입니다. The Western Wall. 역광이라 잘 안 보이네요, 제가. <laughs> 그래도 뒤에 장소가 잘 보이면 됐죠. 좋습니다.